2만 상자를 북한에다가 갖다가 군 작전 수송기를 갖다가 배달을 시켜줬는데요. 공군 수송기를 이런 데다 써도 됩니까? 자, 그런데 여러분, 그 제주 감귤을 이번에 알아보니까 제일 먼저 제주도에다가 도입해서 심은 분이 누굽니까? 바로 박정희 대통령이었습니다. 57년 전에 벌써 국민의 먹거리를 위해서 고민하신 분하고 그 먹거리를 가지고 이제 3대 세습 독재자에게 택배로 배달하는 사람하고 비교가 됩니까, 여러분? 자, 이제 우리 박정희 대통령님이 만드신 공화당의 그 정통을 이어받은 우리 자유한국당 요새 많이 어렵습니다만 저희들 이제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 비대위 체제 빨리 끝내고 전당대회를 통해서 제대로 된 선명 야당 만들어서 좌파 사회주의 독재에 맞서서 열심히 싸우겠습니다. 여러분 응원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대구 달서구의 강효상 의원님.
네, 애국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국회의원 강효상입니다. 여러분 저 잘 모르시죠? 예, 저는 비례국회의원이고요. 대구 출신입니다. 저는 조선일보의 편집국장을 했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 집권 시절에 제가 조선일보 편집국장을 지냈고 누구보다도 나라 발전과 대한민국의 성공을 위해서 신문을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요즘 좌파 언론들이 저를 보수 언론 적폐의 대표자라고 저를 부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조선일보 편집국장처럼 용기 있게 앞으로 자유한국당 재건하고 대한민국 살리는데 앞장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음은 인천 남구을이 지역구이시죠. 윤상현 의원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윤상현입니다. 존경하는 구미 시민 여러분, 박정희 대통령 정말로 불세출의 세계적인 지도자이자 위대한 민족의 영도자이셨습니다. 맞죠, 여러분? 가난의 시대를 끝내고 번영의 시대로 만든 민족적인 지도자였습니다. 또 우리에게 하면 된다, 잘 살 수 있다라는 신념을 국민의식 속에 심어준 정신혁명가였습니다, 여러분.
걷다가 대한민국의 자주국방을 기틀을 만든 자주국방 혁명가였습니다. 또 우리가 못 살고 헐벗고 살 때 정말 우리 아들, 딸들을 독일에 보내면서 통한의 눈물을 흘린 따뜻한 아버지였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박정희 대통령을 그리워합니까? 우리 주변에 그렇게 훌륭한 위대한 민족적 지도자가 없기 때문입니다. 현 정부의 경제무능, 안보 파탄을 보면서 우리가 더더욱이 박정희 대통령을 기리게 됩니다. 역사 지우기 절대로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역사는 지울래야 지워질 수 없습니다. 지우면 지울수록 더욱 선명해지는 게 우리의 역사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시민 여러분, 박정희 정신은 우리의 역사 속에 또 우리 국민의 의식 속에 영원히 살아있을 것입니다. 파이팅합시다!
예, 고맙습니다. 우리 경주의 김석기 의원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 김석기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지금 나라가 어렵습니다. 위험합니다. 경제가 어렵고 국가 안보가 위중한 상황에 있습니다. 해외 동포들이 저에게 연락이 많이 옵니다. 밖에서 조국을 바라보니까 조국 대한민국이 국가 자살의 길로 가는 것 같다. 우리 조국 대한민국이 스스로 망하는 길로 가는 것 같다. 그래서 잠이 안 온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도 그렇죠? 나라가 이렇게 어려울 때 우리는 위대한 지도자를 그리고 있습니다. 오로지 일생을 조국과 민족을 위해서 헌신하신 위대한 지도자를 그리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오늘 우리는 그분의 101번째 탄생일에 그냥 모인 게 아니고 그분이 유에서 물을, 무에서 유를 창조해서 한강의 기적을 이뤄냈고 오늘의 위대한 대한민국을 탄생시킨 분입니다. 여기 모인 우리 모두는 그분의 정신을 이어받아서 이 위험한 이 대한민국을 지켜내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오늘 존경하는 고 박정희 대통령의 영전에 우리 모두가 힘을 합쳐서 반드시 이 대한민국을 지켜내는 그런 다짐을 하는 자리가 되도록 합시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귀한 걸음 해주신 네 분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축사 이어가겠습니다. 박정희 대통령 기념.